아, 제가 다음 달까지 입금한다고 했잖아요. 남은 주식이라도 다 팔아서 드릴 테니까 며칠만 기다려주세요. 이번이 마지막입니다. 더는 연장 안 돼요. 네, 네, 고맙습니다. 무슨 일이야? 요즘 빚이 많아? 아, 작년에 집을 무리해서 사다 보니까. 에이, 어째 영끌할 때부터 불안불안하더라. 아직 퇴근 안 하셨어요? 어, 해야지. 저, 준호씨, 내가 저기 이런 말하기 좀 그런데 요즘 아내분이랑 문제 없지? 제 아내요? 왜요? 사실 얼마 전에 우연히 준호씨 아내분을 봤는데, 아, 이걸 얘기를 해야 되나? 말을 시작하셨으면 하셔야죠. 제 아내를 어디서 보셨는데요? 어, 카페에서 봤는데 어떤 남자랑 있는 것 같더라고. 꽤 다정해 보이던데 아무래도 찜찜해서. 어, 잠시만요. 여보세요?
박준호 씨 되십니까?
네, 누구세요?
진지하게 드릴 말씀이 있는데 저한테 잠시 시간을 좀 내주셨으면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 준호 씨 아내분 대학 선배입니다. 그런데요. 아내분 많이 사랑하십니까? 아, 하고 싶은 말이 뭔데? 뭔데 바쁜 사람 불러내서 아내랑 헤어져 주시면 십억을 드리겠습니다. <coughs> 숨. <coughs> 이 사람이 뭘 잘못 잡섰나? <coughs> 뭐 하시는 분이십니까? 저 켄리건설 대표입니다. 건설사 대표? <coughs> 아내분이랑 헤어져 주실 수 있으시겠습니까? 어이, 사람이 무슨 사고 파는 물건이야? 그리고 너 같으면 고작 십억에 아내를 넘기겠냐? 어? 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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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작 십억에? 현재 분당에 짓고 있는 아파트도 한 채 내드리겠습니다. 그 정도면 되겠습니까? 이유나 좀 합시다. 대학 때부터 준호씨 아내분을 많이 좋아했습니다. 하지만 사업가이신 제 아버지는 저희 사이를 탐탁지 않아 하셨고 결국 저는 마음에도 없는 사람과 혼인을 하게 되었지요. 물론 지금은 이혼한 상태입니다. 준호씨는 아직 젊으시고 외모도 훤칠하시니 현금 십억과 새 아파트에서 얼마든지 새로운 분과 새 출발하실 수 있지 않습니까? 부탁드립니다. 아내와 헤어져 주십시오. 그 말을 어떻게 믿으라고요? 오늘 당장 상금으로 삼억 원을 먼저 드리겠습니다. 또한 이혼에 필요한 모든 절차와 위자료 등도 제가 해결해드리죠. 나왔어.
야, 너 이리 좀 와봐.
왜?
너 유명철 씨 만났어?
뭐? 유명철이가 누군데?
건설사 대표 만났어, 안 만났어?
뭔 소리야? 내가 건설사 사람을 왜 만나?
그럼 너 이거 뭐야? 이거 명품 아니야? 어디서 났어? 어디서 났냐고?
아, 아 그거 저기, 저기 여행 갔다 온 박대리가 선물로 사온 거야. 짝퉁이야, 짝퉁. 아, 참.
너 내가 한마디만 해두는데 혹시나 건설사 대표라는 사람 만나서 이상한 거래하면 너나 나나 다 같이 죽는 거야, 알았어? 나 그 사람이랑 아무 관계도 아니야. 얼마 전에 우연히 주유소에서 만나서 인사하고 커피 한 잔 마신 게 다라고.
아, 자꾸 무슨 아, 알아듣지도 못할 말을 하네. 비켜, 피곤해 죽겠는데.
하, 선금으로 받은 삼억에서 빚 갚고 시계 사느라 벌써 일억이나 썼는데 어쩌지? 아이, 내가 집에 있을 땐 전화하지 말랬잖아요. 아내분이랑 얘기 좀 해보셨습니까? 그 사람 관계가 그렇게 간단한 게 아니에요. 일단 좀 더 기다려보세요. 죄송하지만 제가 바쁜 사람이라서요. 오래 기다려드릴 수는 없습니다. 뭐? 저한테 돈을 받아가신 이상 이제 준호 씨 의지 차원의 문제가 아니란 말씀입니다. 아, 그거 알았다고요. 며칠만 기다려달라고. 빨리 하세요. 안 그러면 제가 아내분에게 먼저 얘기하겠습니다. 아, 아직 말도 못 꺼냈는데 미치겠네. 무슨 명분이 있어야지. 나왔어. 뭐야, 어디 나갔나? 에이, 그냥 이대로 평생 안 들었으면 좋겠다. 사람이 마음이 떠나니까 이렇게 변하는구나. 나도 참. 그래도 내 평생 언제 돈 십억을 만져볼 수 있겠어? 지금이 기회야. 기회.
잘 자네. 넌 진짜 잘 때 누가 업어가도 모르겠다.
어, 언제 왔어? 응? 야, 이, 이거 뭐야? <gasps> 왜, 왜 이래? 우리 말로 하자. 어?
지금부터 거짓말하지 말고 확실하게 다 얘기해. 너 그 사람이랑 무슨 대화했어?
아, 대화라니. 또 왜 그래?
똑바로 말해. 너 그 사람한테 돈 받았지? 나랑 헤어지는 조건으로 얼마 제시하디?
아니, 자꾸 무슨. 하, 그래, 그렇다고 치자. 야, 내가 돈을 받았던 안 받았던 네가 그 사람이랑 안 만나면 되는 거 아니야?
그렇게 안 된다고 이 멍청한 놈아! 그 사람 겉으로는 사업가지만 사실 이름만 대면 알아주는 조직폭력배 두목이야.
뭐라고?
그 돈 네가 내 명의로 그 사람한테 대출받게 되는 거라고.
그게 그렇게 되는 거란 말이야?
넌 그 돈 챙겨서 새 여자 만나면 그만이지만 난 네가 받아간 돈 때문에 평생 그 사람이랑 엮이게 되는 거야. 너 때문에. 요즘 매일같이 연락 오는데 하루하루 얼마나 무섭고 소름 돋는지 아니? 그런 인간한테 평생 시달릴 바엔 차라리 죽어버리는 게 나아. 물론 날 그런 인간한테 팔아버린 놈이랑 같이. 지금이라도 바른대로 얘기해. 거짓말하지 말고. 만약 돈을 받았다고 해도 괜찮아. 나 이해해. 네가 요즘 금전 문제로 얼마나 힘들었을까. 큰돈 앞에서 잠깐 흔들렸던 거라고 생각할게. 지금이라도 돌려주고 이미 쓴 돈은 우리 같이 갚아나가면 되잖아. 어?
아, 실망인데. 내가 그깟 돈 때문에 널 팔아먹을 양아치로밖에 안 보이니? 너 양아치랑 결혼한 거야? 어?
준호야,
걱정하지 마. 내가 그 사람 만나서 다시는 너한테 연락 못하게 해줄 테니까. 그러니까 이제 그만하고 맥주나 한잔 하자. 목말라 죽겠다.
나도 먹을래.
예, 이걸 풀어야 내가 가서 사올 수 있지 않겠니? 어, 금방 갔다 올게. 네, 방콕이나 싱가포르행 비행기 지금 제일 빠른 걸로 예약해주세요. 네, 지금 공항으로 가고 있으니까 되도록 오늘 밤 안에 뜨는 걸로요. 네. 하, 미안하다. 이래도 죽고 저래도 죽고 나보고 어쩌라고. 아직 그 깡패한테 받은 돈 이억에 퇴직금 정산받을 돈 있으니까 당분간 피해 있어야겠다.
여, 여보세요?
맥주를 만들어 오는 거야? 늦네.
어, 편의점이 다 문을 닫았네. 금방 들어갈게.
근데 왜 차 소리가 들려?
어, 어, 차는 무슨 내가 추워서 입으로 내는 소리야. 후, 후.
난 또 야반도주라도 하는 줄 알았네. 아까 연락 왔는데 유명철 씨가 네 차 브레이크 오일선 잘라놨다 그러더라? 도망가면 죽는다는 의미래. 그래서 내가 그랬지. 넌 절대 그런 비겁한 사람이 아니라고. 그러니까 절대 운전하면 안 돼. 알았지?
야, 저, 저, 잠깐만. 어!